안녕하세요. 큰달걀티비입니다. 감자 두 개는 이런 채칼을 이용해서 얇게 채 썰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큰 볼에 담아주고요. 애호박 한 개도 감자와 같이 채칼을 이용해서 채 썰어줄게요. 채 썬 감자에 합쳐주겠습니다. 여기에 소금 한 큰술 넣어서 이십 분간 절여줄 건데요. 십 분 후에 한번 뒤적여 주겠습니다. 이십 분 후에 보면 애호박과 감자에서 물이 많이 나왔습니다. 손으로 꼭 짜서 다시 큰 볼에 담아줄게요. 뭉친 애호박과 감자는 손으로 잘 풀어주고요. 색감을 위해서 홍고추 두 개와 청고추 한 개 다져주겠습니다. 다진 청고추, 홍고추 넣어주고 맛술 한 큰술, 후추 톡톡, 검정깨 한 큰술, 감자 전분 세 큰술 넣어주겠습니다. 감자 전분이 골고루 묻도록 잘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. 이제 동그랗게 볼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 손으로 조물조물해서 이쁘게 모양을 만들었습니다. 이런 크기로 여덟 개 정도 나오네요. 찜기에 김이 올라오면 중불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간 쪄주겠습니다. 이제 뚜껑 열어보면 모양도 이쁘고 신박한 애호박 감자떡이 됐습니다. 탱글탱글하고 쫀득한 게 식감도 재미있고 정말 맛있습니다. 간이 심심하면 간장 소스에 찍어 드세요. 새로운 방법으로 애호박 감자떡 만들어 드세요. 최고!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